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저녁입니다. 이 목요일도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입니다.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난 다음 요셉의 형들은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의 방패가 되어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요셉이 자신들을 해할지도 모른다는 그 생각이 그들 마음 가운데 쑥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자, 형들은 요셉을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가 우리들을 용서하라는 말을 했습니다라는 것을 요셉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 형들이 요셉에게 직접 찾아가서 그 앞에 엎드려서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런 형들의 모습을 보면서 요셉은 눈물, 눈물을 흘립니다. 지금 요셉의 나이가 오십육 세, 형들의 나이는 육십 대, 칠십 대입니다. 육십이 넘고 칠십이 된 형들이 두려워 떨며 요셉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애굽에 오기 전에 이미 용서했습니다. 그런데 형들은 애굽으로 들어온 지 십칠 년 이상이 되었지만 아직도 자신의 과거의 문제에 걸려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 요셉의 생각입니다. 물론 형들이 잘못했죠. 요셉을 해하려고 했고 또 요셉을 노예로 팔았습니다. 형들의 잘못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변명의 여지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지켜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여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요셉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이신 것은, 또 요셉에게 그렇게 힘을 주신 것은 형들에게 복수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야곱의 가족, 자신의 형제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형들은 이제 복수의 대상이 아니라 보호해야 될 대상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요셉을 지키시고 높이신 이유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요셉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형들을 지키겠습니다. 형들의 자녀를 기르겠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높이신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의도대로 자신이 사용되기를 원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대신한 심판자로 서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로 인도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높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래서 오늘날 이 자리에 나를 있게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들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세워 오셨는지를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현재의 자리에서 내가 가진 힘으로서 누구를 정죄하는 자리에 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누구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를 따라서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에 적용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의도대로 쓰임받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부분으로 부르셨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나를 높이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오늘 현재 나의 가진 것과 힘을 가지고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친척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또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